이야기 시작합니다.
시어머니한테 라면 한 그릇도 못 끓여줘?
저건 어머님이 치우세요.
뭐 내가 치워?
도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?
어머니, 무슨 일이세요?
아들아, 내가 얼마나 대단한 며느리를 데려왔는지 좀 봐. 라면 한 그릇 끓여달라고 했더니 이 꼴이야. 이게 며느리 된 사람의 태도냐?
여보, 라면 한 그릇만 끓여드리면 되잖아. 그게 뭐가 그렇게 어려워?
제 태도가 어때서요? 전 충분히 참았는데요.
쯧쯧, 저런 게 어디서 굴러들어왔어? 내가 평소에 쟤한테 너무 잘해줬어. 감히 시어머니한테 대들어?
여보, 넌 정말 이기적이야. 예전엔 그냥 철없는 줄 알았지. 이렇게까지 불효할 줄은 몰랐어. 어머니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
뭐라고요? 제가 이기적이고 불효한다고요? 제가 애 낳고 산후조리할 때 어머니가 저한테 어떻게 하셨는지 어머니가 제일 잘 아시잖아요.
일 년 전 산후조리 당시
하하하.
어머니,
아 진짜 드라마 보는데 왜 방해해?
아기 젖주느라 아무것도 못 먹어서 너무 배고파요.
알았어, 알았다고.
시어머니가 밥을 준비하러 가고
에휴, 며느리 시중이나 들고 있네. 좀 상했는데 뭐 이거나 줘야지.
시어머니는 시커먼 국물을 들고 오는데
어머니, 이게 대체 뭐예요?
뭐긴 뭐야. 족발 국물이지.
이거 냄새가 이상한데요. 상한 것 같아요.
뭐가 상했어? 멀쩡해. 빨리 먹어.
죄송하지만 전 못 먹겠어요. 다른 거 주세요.
내가 그렇게 한가해 보여? 오늘 먹든 내일 먹든 무조건 먹으라고. 먹어, 먹어, 빨리 먹어.
며느리는 눈물을 흘립니다.
제가 산후조리할 때요. 어머니가 저한테 상한 족발 국물 먹이셨잖아요. 그것도 모자라서 조리비 오백만 원 내라고 강요하셨고요. 전 산후조리도 제대로 못하고 열흘 만에 출근했어요. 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기나 하세요?
여보, 이게 며느리가 할 말이야. 내가 너랑 결혼한 건 우리 어머니 모시고 효도하라고 데려온 거야. 어머니 화나게 하라고 데려온 게 아니라고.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애초에 결혼도 안 했어.
핫, 진작 알았으면 저도 당신한테 절대 안 시집왔어요. 마흔이 넘은 어른이 아직도 엄마 품에만 있네. 정말 한심해. 당신은 아내가 필요했던 게 아니라 공짜 가정부 구하려고 저를 데려온 거죠. 당신들 시중이나 들라고 노예처럼 부려먹으려고.
너 지금 나한테 대드는 거야? 내 주제에 감히.
제가 뭘 잘못 말했어요? 지금부터 전 당신들 둘 다 안 돌봐요. 어머님 아들, 어머님이 알아서 돌보세요. 그리고 당신 효자 노릇이나 실컷 하세요. 어머니 말씀이나 잘 들으시고요.
진짜 효도는 가족 모두를 행복하게 하는 겁니다. 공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